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의 윤쌤입니다. 오늘도 동강 이 차 two bedroom unit이라고요. 스튜디오 타입 유닛을 위해서 이곳에 또 왔습니다. 네, 이쪽 분위기를 한번 좀 보도록 하겠고요. 네. 지금 유닛들이 냉장고하고 세탁기들이 직접 이제 엘지 본사에다가 오더를 넣는 시스템으로 바뀌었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이제 물건이 out of stock으로 되고 직접 엘지 본사에다가 놓고 그걸 받는 그 시간이 길다 보니까 예전에는 이제 바로 하면은 하루에 이틀이면은 배송할 수 있는 그런 여건도 마련이 됐었는데 지금은 일주일 정도 오더는데 그런, 어, 걸립니다. 그래서, 어, 참고를 해서 항상 여유롭게 오더를 좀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좀 들고요. 지금 이렇게 현금 결제, 어, 계산을 좀 하고 있고요.
ten ninety lang yan, ibinalik ko rin ten.
네, 계산이 좀 끝나 있습니다. 가격 비교를 위해서 다른 샵도 좀 와 있고요. 다른 샵도 와서 확인하는데 여기도 엘지 냉장고하고 세탁기는 본사에 직접 주문을 넣는 시스템을 바뀌었답니다. 예, 그렇게 바뀌었고요. 지금 여기에서 그 가격들을 보고 있는데 일부 제품은 저희가 주문한 데보다 조금 더 저렴합니다. 근데 저희가 걱정하는 거는 저희가 원하는 시간에, 어, 배달이 가능한지 그 부분이 좀 걱정되는 거고요. 일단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의 윤쌤입니다. 저는 지금 에스 식스 어, two bedroom unit 이 층에 와 있고요. 오늘 키 분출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고요. 미비된 점이 있는지 사전 점검 후에 내일 모레, 어, 그 새로운 입주자분이 들어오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빨리 세팅이 돼야 되고요. 미비된 점 빨리 처리를 하고요. 오후에 가정가구가 들어오기 때문에, 어, 정확하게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내일 입주 청소가 진행이 됩니다. 일단 그런 현관이고요. 이렇게, 예, 우산걸이까지 잘 달려 있고요. 네, 문제 없고요. 네, 문제 없습니다. 또 화장실입니다. 어, 요청했던 대로 샤워부스 설치가 좀 끝나 있고요. 이 부분 그 수정사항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수정. 이 부분 아직 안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돌아가죠? 이거 체크해서 지금 빨리 해달라고 요청을 하겠습니다. 물 나오는 거 보고요. 네.
음. 그리고 시즈걸이 잘 되어 있고요. 네, 잘 달려 있고요. 지금 이제 동광 직원들하고 와서 사전 체크를 하고 있는데, 어, 전에 여기에 문제점은 이 부분, 찢겼던 부분이 지금 이제 본드로 이렇게 해놨는데 눈에 보이지는 않습니다. 색깔만 조금 누렇게 보일 뿐이고요. 이 부분하고 이 부분, 여기 지금 떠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 체크해서 빨리 교체해달라고 요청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여기 달려 있고요. 행거 달려 있고요. 네, 행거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이제 다른 부분은 문제 없는 것 같고요. 일단은 전체적으로 보고 난 다음에 어, 체크해 달라고 하고 수정해 달라고 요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육안으로는 제가 확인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빨리 확인하는 거고요. 이 부분 라이트도 아직 안 달려 있습니다. 이 부분 빨리 이제 해달라고 할 거고요. 이제 마스터룸이고요. 마스터룸 체크하는데 모기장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마스터룸 행거 제가 설치되어 있고요. 예, 이 금호 깨끗하게 메꿔져 있고요. 네. 네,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부분, 여기도, 여기도 그렇습니다. 여기도 이거 수정해달라고 요청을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그렇고요. 엉망이네요. 이 부분이. 이렇게 크게 고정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소리가 나는 겁니다. 예, 이 부분 빨리 수정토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동광 현장 과장님하고 같이 미비된 부분 다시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등 안 달려 있고요. 여기 있고, 여기도, 네, 여기도 똑같습니다, 과장님. 여기도 이제 실리콘 작업을 해서 고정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때도 다시 한번 체크하고 있고요. 물 부분이 좀 약하게 나와서 그 부분도 좀 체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소리가 나죠? 네, 이 부분도 좀 체크하고 있습니다.
지금 도배 그 교체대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저쪽 부분 이제 지금 유지사 지금 바로 수정하고 있습니다. 이 등도 여기에 이제 달게 될 거고요. 어, 싱크대 네, 지금 설치가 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후광은 지금 설치가 끝났습니다. 여기 후광은 설치가 끝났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도배 찍힌 부분, 도배 부분 이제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부분 이렇게 천천히 보다 보니까 이렇게 흠집이 조금씩 종이가 까져 있습니다. 까진 부분이 요거 하나 보이거든요. 여기하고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교체해달라고 요청을 하였습니다. 가스도 좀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 다. turnover가 좀 돼 있기 때문에요. 이제부터는 필탑부동산의 책임입니다. 그래서 배터리도 교환을 하고 교환한 다음에 비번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필탑부동산의 관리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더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이제 이렇게 세팅이 됐습니다. 지금 이제 키 번호 누르고요. 이제 설정이 됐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잠겨 있거든요. 네, 됐습니다. 네, 여기 지금 에스 식스 two bedroom unit 지금 가전제품이 도착을 했고요. 네, 이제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가전제품 배달 오고 있습니다. 티비가 도착을 했고요. 티비 지금 이제 세팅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세탁실에는 어, 세탁기가 좀 들어왔고요. 세팅은 제가 이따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냉장고가 와야 되고요. 지금 그 동광 측에서 열심히 좀 미흡한 부분, 부분 작업 중이고요. 이렇게 다시 아까 제가 요청했던 부분 도배 다시 하고 있습니다. 어, 발 세팅이 끝났고요. 이제 전원 들어오는지 확인만 하고 내일 가구가 들어오면은 그 같이 세팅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냉장고가 들어왔고요. 이 냉장고는 이제 미러 냉장고라고 해가지고 어, 좀 새로운 냉장고입니다. 냉장고도 좀 세팅이 되어 있고요. 이것도 내일 제가 설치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냉장고가 좀 들어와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세탁기도 내일 제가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필탑 부동산의 윤쌤입니다. 여기는 에스 파이브 사 층 two bedroom unit 지금 이제 픽스가 끝났고요. 가구가 좀 들어옵니다. 일단은 여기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는데요. 제일 중요한 거 싱크대 부분 이제 픽스가 끝났고요. 그리고 마스터 룸에 행거 설치 이제 됐고요. 그리고 샤워부스 설치가 지금 끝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이제 에어컨 부분 지금 설치 중이고요. 이 부분 확실하게 되는지 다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은 방, 작은 방에 이제 붙박이장 행거가 좀 안 돼 있었던 부분이요. 이렇게, 어, 처리가 좀 돼 있습니다. 네, 행거 처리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좀 처리가 좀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화장실 다 처리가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실리콘 이제 발라져 있습니다. 예, 이제 가구 들어오는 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의 윤쌤입니다. 지금 여기 에스 파이브 유닛 그 가구가 배달이 와가지고요. 이렇게 좀 찍고 있고요. 지금 이제 올라가는 모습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도록. 이제 가구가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소파 매트리스 먼저 좀 들어와 있고요. 이제 들어오는 부분 확인해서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에스 파이브 사 층 two bedroom unit 지금 침대가 좀 세팅이 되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작은 방도 이렇게 침대 지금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팅을 하고 있고요. 침대가 마무리되면은 내일 입주 청소가 이제 들어갑니다. 입주 청소하면서 완벽하게 세팅된 모습을 영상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필탑 부동산의 윤쌤입니다. 지금 에스 파이브 사 층 two bedroom unit 가구 세팅까지, 가전 가구 세팅이 모두 끝나가지고요. 한번 들어가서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가면은 이렇게 바로 이제 신발장이 나오고요. 예, 신발장 우산 걸이까지 이제 다 끝났고요. 네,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첫 번째 화장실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 화장실. 네, 잘 설치됐고요. 실리콘까지 발라져 있습니다. 발라져 있고요. 네, 네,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수건 걸이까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에 보시면은 이렇게 침대 세트하고 협탁까지 이제 들어와 있고요. 블라인드하고 에어컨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붙박이장 위에 행거까지 이제 설치가 끝나 있고요.
네, 다 깔끔하게 끝나 있습니다. 이제 거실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부엌 먼저 보실 텐데요. 부엌에 냉장고, 어, 들어와 있고요. 위에 손잡이까지 이제 다 끝나 있습니다. 끝나 있고요. 어, 사 인 식탁 이렇게 좀 들어와 있고요. 등까지 에어컨까지 잘 설치되어 있고 가스 연결까지 확인했습니다. 네, 깔끔하게 좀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세탁기, 예, 들어와 있고요. 세탁기도 연결 다 끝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 티비 오십 인치 티비, 엘지 티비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티비 다이, 그리고 소파 테이블, 어, 소파 이렇게 좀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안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안방이고요. 안방 침대하고 협탁 들어와 있고요. 이 부분 이따가 오후 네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가스 주입을 더 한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뚫려 있고요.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스터룸이다 보니까 이렇게 붙박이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끝나 있고요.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화장실, 화장실도 완벽하게 이제 끝나 있습니다. 네, 깨끗하게 들어와 있고요. 이제 다 끝났고요. 이제 내일 예, 입주 청소, 이 차 입주 청소 한 다음에 그리고 새집 증후군 방역 서비스까지도 다 끝나고 그 다음날 이제 세입자가 입주를 하게 됩니다. 네, 입주도 완벽하게 할 수 있도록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